맨 끝까지 쏴버려. 아이씨.
에?
어, 뭔데?
<laughs> 너 뭐해? 왜 이렇게 깔아?
아, 진짜 생뚱맞게 쏘냐 갑자기?
이러구나. 아닌가, 두 칸짜리인가?
반 개 남았고 한 자리 하나 남았네. 한 자리. 잘 있어. 아이씨.
이게 이거 두 칸이지. 아 씨발.
<laughs> 진짜 벌레다 벌레.
네 칸인가 보네.
부활!
이번에 안 끝나면
정확한 유격. 아이씨.
나는 영주다.
이거 네 칸이네. 이거 되게 아프다.
Just tell me what I need to do. Tell them the truth.
GG.
쪽이 아닌가?
어?
Let's go. Go, let's go.
어? 됐어? 됐어?
네 칸이다.
Let's go.
Let's go.
됐네.
오케이.
100, 200%, 200%, 200%, 200%, 200%.
가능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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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능?